묘지에 도착했어요. 외곽에 풀이 아주 적당히 계시네. 얘들은 근사미로 처리를 해야 되겠고, 맨나무 이름들은 진압을 한다고 해도 또 살아나고 또 살아나고, 풀들도 가끔씩 계시고, 외곽은 농약 및 벌초를 저희들이 많이 했기 때문에 크게 자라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군기는 잡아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이제 농약을 하려고 합니다. 선택제와 비선택. 비선택은 외부에 살포할 예정이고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외부에 잡풀과 잡목을 진압하기 위해서 외부에는 비선택, 딸기나무가 비교적 상당히 많습니다. 일부에 쑥도 있고요. 선택제는 묘지 내부에 침투해 있는 친구들을 진압하겠습니다. 몇 가지, 몇 가지의 풀들이 있는데, 선택제는 그렇게 진압하고, 외부는 비선택을 통해서 진압하면서 또 다른 상황이 보이면 그에 맞게 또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비선택입니다. 선택 제초제는 묘지 내부에 살포했고요. 이제 외곽으로 비선택을 살포하겠습니다. 얘들이 키가 커가지고 잘 맞나? 그러네. 이거, 이건 키가 크니까 이렇게 하면 죽겠네. 꺾으면 절대 안 돼요, 애들이. 아하, 요것도 있네. 얘들은 이제 돌아가셨어. 저것만 내가, 어라, 짧으네. 아, 얘들은 근사미 처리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이번에는 이 친구 군기 잡으려고 합니다. 이 친구가 잔디밭에 계셔가지고 농약으로는 할 수 없고요. 개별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전지가위를 통해서 절단을 하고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전지가위를 통해서 일단 자르고요. 그 상처 부위, 부위에 근사미 처리하는 겁니다. 근사미 처리하면 주변에 잔디도 물론 죽습니다. 그러나 잔디 죽는 거 두려워하지 말고 근사미 처리를 합니다. 이렇게 상처 부위에 발라줍니다. 어, 효과는 백 퍼센트입니다.
짜자자. 이번 묘지는 선택 제초제 살포했고요. 어, 비선택 살포했고요. 그 다음에는 토양 제초제 살포합니다. 이번 묘지는 비교적 원만하게 관리가 되어 있어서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어, 묘지 내부에 풀도 서너 개 뽑기는 했습니다. 이 토양제초제는 잔디가 몸살하지 않을 정도의 약성을 가지고 있는 제품을 선택하면 좋겠습니다. 어, 너무 성능이 좋으면 잔디까지 괴롭힘을 당할 염려가 있기 때문에 성능을, 성능이 너무 좋은 걸 선택하면 안 되고요. 적당히 좋은 거, 이런 걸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한번 뿌려 볼게요. 외곽부터 본단을 향해서 원 두르면서 뿌립니다. 그렇죠.